솔직히 능력보다 얼굴 아닌가요? 100억 유병재보다 가난한 차은우가 더 좋잖아요. 또 얼굴이 잘생기면 돈 벌기도 쉬우니까. 성공하려면 고생해서 명문대 가는 것보다 성형수술을 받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요즘 세상에는 능력보다 외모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잘생기면 당연히 좋죠. 먼저 대학 가서 연애도 하기 쉽고 주변에서 먼저 사귀자고 고백하니까 또 주변 사람들이 다 친절합니다. 공부할 때도 도와주고 운동할 때도 도와주고 뭘 하든 다들 도와주려고 합니다. 또 첫인상이 좋으니까 어딜 가든 환영받고 취업 면접도 잘 되고 그리고 창업을 해도 장사가 잘 됩니다. 이렇게 보면 정말 얼굴만 잘생기면 인생이 다 잘 풀릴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잘생긴 얼굴을 너무 부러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외모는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보통 20대 중반이나 30대 초반에 절정을 찍고 나서는 점점 외모가 상하기 시작합니다. 개인차는 있겠지만 대부분 40대쯤 되면 그동안 외모로 누리던 혜택들이 확 줄어듭니다. 주변에 넘치던 이성 친구들도 점점 사라지고 친절했던 사람들도 점점 차가워지고 도와주던 손길도 점점 없어집니다. 잘생겼다, 예쁘다 이런 말을 들을 일도 점점 줄어들고요. 이렇게 되면 그동안 얼굴빨로 해왔던 모든 일들도 자연스럽게 점점 안 되기 시작합니다. 월 수입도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리고 50대, 60대가 되면 외모는 거의 완전히 상하게 됩니다. 썩는 거죠. 이제는 주변에서 다 싫어합니다. 앞으로 60살, 70살, 100살까지도 살아야 할지 모르는데 외모를 능력 삼아 살아온 인생의 노후는 매우 참담할 것입니다. 반면에 노력은 어떨까요? 노력에는 유통기한이 없습니다. 노력으로 키워온 기술과 능력은 평생 갑니다. 그리고 이 능력으로 만든 인맥, 능력으로 성장시킨 사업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 인생에서는 일시적인 외모보다는 평생 끝까지 함께할 수 있는 노력, 능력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1억을 대출받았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걸로 뭘 해야 할까요? 당연히 이 돈으로 2억, 3억을 만들어야 하는 거죠. 그래야 나중에 1억 대출금을 갖고도 여유있게 살 수 있으니까요. 만약 1억 대출이 나왔다고 해서 마치 이게 내 돈인 것처럼 막 쓰고 다니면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대출 상환 날짜가 오면 폭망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젊음도 이와 똑같습니다. 지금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젊음이 여러분 것이라고 생각하시죠? 아닙니다. 젊음은 세월이라는 은행에서 빌려온 겁니다. 반드시 돌려줘야 합니다. 그러니까 돌려주기 전에 빨리 2억, 3억, 20억, 30억을 만들어 놓으세요. 나이 들어서 돈이 없으면 정말 비참합니다. 그리고 그 비참함은 죽을 때까지 이어집니다. 명심하십시오. 여러분의 젊음은 잠시 빌려온 것입니다. 나중에 돌려줘야 하니까 흥청망청 쓰지 말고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정리해볼게요. 잘생겼지만 가난한 차은우와 노력으로 100억을 번 유병재, 둘 중 누가 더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단연코 유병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 그럴까요? 차은우도 외모만으로 100억을 벌 수는 있지만 이 100억은 금방 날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수많은 반짝스타 연예인들이 이를 증명하죠. 지난 수십 년간 잘생긴 연예인들, 잘 나가던 연예인들은 수백 명이나 되는데요. 지금 떵떵거리며 잘 사는 연예인은 1%도 안 되잖아요. 하지만 본인의 노력으로 100억을 번 유병재는 이 능력이 평생 가기 때문에 100억뿐만 아니라 200억, 1000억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연코 유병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능력만이 영원합니다. 돈이 최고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이렇게 말씀드려도 잘생긴 친구들을 보면 당연히 부러울 것입니다. 근데요, 지금의 부러움을 동기삼아 나의 능력을 키우고 자산을 쌓으면 단언컨대 5년 뒤에는 그들이 여러분을 부러워할 것입니다. 이게 정답입니다.